오늘은 별내에서 생선구이 테이크아웃 전문점. 어, 생선구이를 테이크아웃 한다고요? 그거는 좀 생소한데요. 여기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어, 화덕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게 피자집에서 보통 이런 화덕을 많이 보는데 그 피자집 화덕이랑 같은 건가요?
예. 거의 일반 피자집 화덕하고는 거의 구조는 비슷한데 굽는 방식이 조금 틀려요.
네. 네. 어떻게 다를까요?
저희가 거의 화덕은 간접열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간접열보다는 직접열도 같이 하기 때문에 약간의 불맛도 나고 좀 향도 좀 깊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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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맛이 더 난다.
예, 예.
로 되어 있을까요?
지금이 사백 도인데 이제 육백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이게.
어, 육백 도까지요?
예. 사 분 정도 굽고, 그리고 이제 다시 뒤집어서 한 삼 분 정도 구워요.
네. 아, 총 칠 분.
예, 예.
음. 나도 전체 샷을 찍어줘야지. 어, 냄새도 굉장히 좋고 기름기도 쭉 쏙 빠져 있는 게 눈으로도 싹 보이네요. 식힌 다음에 이, 이게 진공 포장으로 이제 바로 들어갑니다.